여러분은 오늘 성전에 예배당에 오시면서 어떤 노래를 부르셨습니까? 예배당에 오시면서 아무 노래도 안 부르셨나요? 아니면 트로트를 한 곡 부르면서 오셨나요? 네. <laughs> 좋아하시는 찬송가를 부르면서 오셨나요? 오늘 함께 읽은 시편 134편은 120편부터 134편까지 총 15편의 시편으로 구성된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는 쉬르 하말로트, 이 두 단어가 모든 시편 15편의 시편에 시작되는 첫 두 단어입니다. 노래 올라가는, 노래 올라가는. 성전이라는 말은 사실 히브리어 성경에는 없습니다. 어디로 올라갈까요? 예루살렘 성전이 해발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간다는 것은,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간다는 것은 올라가는 행위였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노래이기도 하고, 우리가 올라가는 바로 그 성전이 있는 곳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지성소, 가장 거룩한 곳이라고도 말하지만 the highest place, 가장 높은 곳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예배라는 곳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세상 그 어떤 곳봐도 높은 곳이고 가장 가치 있는 곳이고 가장 거룩한 곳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15편의 시편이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 성전이 아직 세워지지 않았던 다윗 시대에 다윗을 통해서 지어진 시편 4편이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에 기록되어 있고, 한 편은 성전을 지은 당사자인 솔로몬에 의해서 지어진 시편이 한 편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10편은 누가 의해서 만들어졌냐면, 시기적으로 보면은 포로 시기 이후에 10편의 시편이 만들어졌다. 그리고 이 성경이 시편이라는 하나의 책으로 묶여질 때에 15편이 119편 이후에 15편이 함께 하나의 묶음으로 이렇게 묶여져서 기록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15편의 시편들은 어린 시절에 제가 학생부 때 많이 읽었습니다. 언제 읽었냐면 학생부 예배 가갖고 예배 시작하기 전에 막 읽었습니다. 왜냐하면 짧기 때문에 성경 몇 장 읽었냐고 선생님이 <laughs> 물어보시면 할 말이 있어야 됐었거든요. 가끔 초등학교 때는 쉽게 거짓말도 했는데 거짓말은 못하겠고, 그러면은 장수가 짧은, 절수가 짧은 시편을 읽으려면은 120편부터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laughs> 네, 근데 단순히 짧다 뭐 이런 것으로 폄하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의미, 동일한 제목을 가진 15편의 시편이 함께 놓여져 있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를 두고 이렇게 두었다라는 것을 우리도 충분히 동의할 수 있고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15편의 시편을 구조적으로 이렇게 나누어 보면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출발, 여정, 도착. 출발에 해당하는 것은 120편입니다. 120편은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냐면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부르짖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전을 향해서 아니면 우리의 인생의 그 여정길, 순례의 길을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갈 때에 누가 출발할 수 있습니까? 생성장령했을 때 태어나지 않으면 이 순례의 길은 시작될 수 없는 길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영적으로 다시 거듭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도 전혀 인식하지 모르고 살았다가 하나님을 향해서 가까이 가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 출발점은 항상 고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 저 고난이 없더라도 하나님 잘 믿고 싶습니다. 예, 저는 순적하게 대학교 1학년 때 저희 교회 음악 입문을 가르쳐 주셨던 총신대 김의작 교수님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왜 이름을 의작, 이삭이라고 지었는지 아십니까? 제가 성경을 쫙 보니까 성경에서 제일 평탄하게 산 사람이 이삭입니다. 그래서 나는 평탄한 인생을 살고 싶어서 김의작 이렇게 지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야, 저런 식으로도 이름을 지을 수 있구나. <laughs> 근데 정말 이삭이 평탄한 삶을 살았습니까? 예. 죽을 날이 앞으로 한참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눈이 제대로 보이지 않아서 누구를 축복해 줘야 될지도 알지 못하고, 실수였지만 사실은 그 실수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그것을 말로 쉽게 뒤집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그대로 인정하는 그런 이삭의 모습들을 삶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을 보면은 간증들을 나누고, 우리가 어떻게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복음을 전합니까? 제가 이렇게 힘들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고난이 있었는데요. 하나님이 저를 이렇게 만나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름을 잘 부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루를 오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전으로 올라올 때 어떤 노래를 불렀냐고 이렇게 제가 여쭤봤는데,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볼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오늘 예배 자리에 나왔을 때 내 마음속에 와, 하나님이 저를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일을 하셨네요. 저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라는 마음이, 그런 하나님이 하신 것들이 내 안에 떠오르시는지, 아니면 아, 하나님은 너무 힘들었어요. 짜증나요. 너무 괴로워요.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저 그냥 좀 쉬었다 갈게요. 혹시 주무시는 분 괜찮습니다. 예. 성전에서는요, 하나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준다는 내용도 이 성전으로 올라가는 내용에 <laughs> 기록되어 있는 내용 중에 하나거든요. 여러분, 여정길을 가는데 잠이 오나요? 훌륭한 숙박시설이 있나요? 지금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누가 잠을 잘 수 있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이 시대가 지금 눈 뜨고도 코 베이는 세대인데 여러분 어떻게 숨 쉬며 살아가십니까? 하나님 신뢰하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내어 맡겼기 때문에 오늘 하루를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전도사님이 이런 찬양을 작곡했는데요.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세월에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잊고 살다가도 그냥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이 찬양의 제목이 뭐냐면 아 맞다입니다. 아 맞다. 생각해보면 아 맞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내가 찬양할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온 목적이 그거잖아요. 오늘 하나님 저 위로받고 싶어요. 하나님 저 뭐 필요한 거 해주세요. 하나님, 물론 그렇게 간구의 기도도 하셔야겠죠. 그렇지만 오늘 왜 우리가 모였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그런데 우리 안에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이유가 생각나지 않는다면 이 시간이 절대로 즐겁고 기쁠 수가 없습니다. 아, 지금 괴롭습니다. 이러고 한숨 쉬다가 이 예배당을 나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134편을 살펴보면은 쉽지 않습니다. 133편 다시 한번 읽어보면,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러분, 순례의 길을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가까워도 몇십 리는 될 텐데 순례길을 걸어와서 도착한 순례자들이 한밤중에 성소에서 좋은 장의자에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배자들은 종들이라고 말하며 성소를 향해서 손을 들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벌 쓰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두 번 강력한 명령의 형태를 가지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향해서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신다면, 그래 뭐 필요하니? 그래 다 말해 괜찮아 이렇게 우리한테 물어보시는 게 아니라 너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여호와를 송축해. 지금 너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야. 너는 지금 너의 필요를 생각할 게 아니라 너는 하나님을 창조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어. 여호와를 송축해. 이렇게 강력한 명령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요? 오늘 여호와를 송축하는 게 이렇게 앞에서 앉아서 우리 성도님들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은 막 기쁨이 충만하게 찬양하시는 분은 많이 없어 보입니다. 물론 소망은 중고등부보다 조금 낫습니다. <laughs> 네, 제가 몇 년 전에 중고등부 수련회, 고등부 수련회였습니다. 중등부 수련회도 갔었네요. 제가 창신교회 중등부, 고등부, 청년부 수련회 찬양 인도를 요청받아갖고 <laughs> 많이 갔는데요. 중등부 수련회 가갖고 찬양을 인도하다가 제가 좌절을 했습니다. <laughs> 아무도 찬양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엄청 회개했습니다. 마지막 찬양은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 같은 분 없네. 이런 찬양을 하는데 얘네들은 오랜 세월 찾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찾지도 않았는데 엄마가 일어나라, 옷 입어라, 너 지금 뭐 하고 있냐 막 이렇게 깨워갖고 교회 잡아다 놓은 아이들이니까 수련회, 그것도 수련회 와갖고 와, 그런 아이들 앞에서 찬양을 인도하는 게 <laughs> 상당히 그 현장에 저랑 이렇게 찬양팀을 함께 하셨던 분들도 여기에 여러분 계신 것 같은데 좀 좌절스러웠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 아이들을 찬양하게 만들까. 그래서 그 다음 날은 제가 곡을 바꿔서 중1 아이들이 많았기 때문에 주일학교 찬양을 내가 선곡해서 불러야겠다. 막 율동까지 하면서 했는데도 피리를 불어도 울어도 네. 그 성경 구절이 왜 그렇게 생각이 나는 것일까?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고 우리가 이 성전에까지 올라온 유일한 목적인데 왜 우리는 그토록 찬양하는 게 어려울까요?
오늘 저는 비밀이 찬양을 할 수 있는 이유, 찬양을 할 수 있는 회복은 우리가 3절 말씀을 볼 수 있을 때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3절을 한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우리는 오늘 하루를 생각할 때 하나님, 제가 이런 것도 했고요, 이런 것도 했고요, 이런 것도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힘듭니다. 제가 다 했잖아요. 이렇게 성전에 와서 앉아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아까 물었지만 저도 잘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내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사실 제가 오늘 설교를 여러 번 했거든요. 찬송인도도 여러 번 했고. 근데 하나님이 나를 위해 뭘 하셨지? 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마땅한 답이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누렸던 그 교제가, 그 친밀함이 잘 생각이 나지 않더라고요. 오늘 하루를 생각했을 때 여러분, 그 여정이 쌓이고 쌓여서 내 평생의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단순히 도착이라는 이 그림이 한 번의 절기 때 성전에 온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인생의 순례길을 마치고 영원한 아버지의 집에 갔을 때 여러분 머릿속에 내가 평생 고생한 것만 생각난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요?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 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우리가 그렇게 찬양은 하는데 정말 그 순간을 맞이했을 때 하나님의 그 임재, 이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의 최종 목적지인 그 하나님의 품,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섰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높여드리면서 정말 위대하시다고, 하나님 놀라우시다고, 하나님 고맙다고, 정말 하나님이 하셨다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우리 안에 그런 하나님과의 누렸던 교제로 가득할 수 있을까? 오늘 사실 이 시편 134편 짧은 세 절의 구절 속에 두 번 송축하라 라고 바라쿠, 너희들은 송축하라 하고 이게 명령을 하는데요. 똑같은 단어가 3절에도 쓰였습니다. 예바레크카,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복을 주고 계신다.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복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복은요, 미완료로 되어 있는데요. 히브리어는 시제가 아니라 미완료라는 것은 미래형을 의미하기도 하고 현재 진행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행동이, 이 동작이 끝나지 않은 거예요. 언제 시작됐죠? 태초부터 시작됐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흘러넘쳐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존귀한 형상으로 만드시고 우리에게 모든 복을 주시고 누리는 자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그 복을 누리지 못하고 사단의 그 속임수에 속아서 죄를 지은 인간은 하나님의 복을 잃어버리게 됐습니다. 그 순간부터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무서운 분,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 하나님은 저주하시는 분. 그런데요, 그 하나님의 복은 미완료 계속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은 복이셔서 복을 주시는 분이시지 하나님은 복이셨다가 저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복이시지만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기에 하나님의 그것을 바꿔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운 그 성품에 인해서 우리의 죄악에 대한 대가로 하나님 우리를 때론 벌하실 수밖에 없으셨지만 하나님의 복은 변하지 않고 끊임없이 흘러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쫓겨난 인간들이지만 하나님은 예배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나아오게 하셨는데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가인과 아벨의 사건이 창세기 4장에 기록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가인은 어떤 예배를 드렸습니까? 아벨은 어떤 예배를 드렸습니까? 하나님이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어요. 근데 하나님 가인의 예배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다 와서 예배드리지만 성소에서 서 있는 자들아, 우리는 여기 조건에 부합하지도 않아요. 다 앉아 있잖아요. <laughs> 성소에 서 있는 자들아, 예. 복 받기 원하십니까? 말씀에 정말 적극적으로 순종하면요, 성소에 서 있다고 하지만 그거는 뭐 구약 성경 얘기죠. 요즘엔 다 장의자 있고. 여러분, 그런데요, 그런 하나의 그 말씀들이 하나의 어떤 교단 교파에는 전통이 돼서 러시아 정교회 예배당 안에 들어가면요, 의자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뭐 들으러 오는 게 아니거든요. 예배당에. 러시아 정교는 사실 그 나라 말로 설교를 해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온통 사실 미신적인 부분들이 너무 많긴 해요. 그런데요, 하나님을 자기 높이러 가는 것이기 때문에 성전에는 예배당이 의자가 필요하지 않는 거예요. 자, 어쨌든 가인과 아벨은 어떤 예배를 드렸습니까? 누구 예배를 받으셨냐 안 받으셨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너무나 놀라운 사실은 예배를 받지도 않으신 가인에게 찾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싫으셨으면 가인은 그냥 제껴놓고 아벨을 보호해 주시고 아벨을 격려해 주시면서 위로해 주시면서 보너스를 주시고 이렇게 축하해 주고 예뻐해 주셨으면 되는데 하나님은 가인을 찾아갔어요. 야, 네가 합당하게 예배를 드렸으면 어찌 내가 받지 않겠냐. 그런데요, 가인의 안색이 변했다고 합니다.
가인이 안색이 변했다라는 말은 히브리 원어적으로 찾아보면은 고개를 떨구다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볼 수 있으면 되거든요. 내가 한 게 아니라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셨네. 하나님이 이거를 하시지 않았다면 내가 그걸 할 수 있을까? 모든 것이 은혜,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오늘 하루의 삶에 숨 쉬는 거, 내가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서 있는 거, 여러분 뒤집어 생각한다는 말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생각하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그런 그 시선이 열리는, 그 눈이 맹걸인의 모습처럼 그 눈이 열리면 와, 그걸 하나님이 하셨구나. 근데요, 가인은요, 고개를 떨구면요, 자기 감정밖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자기 감정에 집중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너무나 놀랍게도 최초의 형제는 서로를 죽이는 일을 예배 후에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볼 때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다는 사실은 창세기 6장 8절 말씀에 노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증명이 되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지 않아요. 하나님의 복이 막 흘러내려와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완전히 바뀌셔갖고 하나님은 저주와 진노, 구약의 하나님이 완전히 다른 하나님으로 돌아서신 게 아니라는 것을 노아는 하나님을 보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그 장면이 히브리 원어적으로는 영어 성경에도 그렇게 돼 있거든요. 노아가 하나님의 눈 속에 있는 은총을, favor를 발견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은총은 노아만을 위한 것일까요? 하나님의 그 복이 흘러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일반 은총이라고 여러분 우리 믿지 않나요? 하나님, 저기는 비를 내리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때로는 이제 구약의 역사 속에는 비를 내리기도 하시고 안 내리기도 하시는 그런 역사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일양 미부사, 믿든 믿지 않든 끊임없는 길이 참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끊임없이 그 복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요, 그걸 보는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거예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와, 이게 하나님이 지으셨구나. 그냥 저 산을 봐라. 121편. 내가 산을 들어 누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산을 보면서도 하늘을 보면서도 아무 감동이 없이 하루를 살았는데, 와, 저 하늘 하나님 만드셨죠.
아, 이것도 하나님 만드신 거네요. 하나님, 우리가 만든 이 멋진 예배당을 보십시오. <laughs> 이런 시선은 우리에게 쉬운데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모든 우주 만물, 천지 만물들은 우리 눈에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기본처럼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이유를, 찬양할 이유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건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본 노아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런데 또 중요한 사건이 무엇이냐면 창조보다 더 어려운 것이 재창조의 역사라고 우리는 이 창신교회 강단을 통해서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이 들었습니다. 생명을 피를 흘리는 대가가 없이는 결코 이룰 수 없는 재창조의 역사. 창조는 말씀으로 이루셨지만 재창조의 역사는 친히 육신이 되시고 친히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신 그 하나님. 우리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 어떤 것도 지불하지 않고 그저 거저로 사는 그 은혜를 누렸다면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친히 치르신 재창조의 역사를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다 지불하신 그 은혜의 빚을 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에 찬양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찬양하는 종이 있었습니다. 오늘 여기도 종이 나오는데요. 신약 성경에 누가복음 17장에 보면은 밭에서 돌아온 자기 스스로를 무익한 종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이 사람은 밭에서 수고하고 돌아왔는데, 야, 주인이 와서 밥 먹어라. 그럴 주인이 어디 있겠냐요. 그러면서 와서 수종 들고 다 한 다음에 밥 먹어. 끝나고 나서 고맙다고 하겠냐? 그런데 그 종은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알아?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나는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무익한 종입니다. 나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순례길을 다 마치고 찬양, 성소에서 찬양하고 있는, 하나님의 그 영원한 집에서 찬양하고 있는 이 순례자는요, 하나님이 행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누리는 자입니다. 여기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하는 이 정확히 똑같은 단어가, 의무라는 단어가 또 다른 의미로는 빚졌다라는 의미로 쓰여집니다. 그런데 얼마나 큰 빚을 하나님 아버지께 지은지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한 사람이, 한 종이 마태복음 18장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종은 1만 달란트라는 빚을 주인에게 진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셔서 그냥 이거를 할 수 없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그래서 갚으라고 하셨지만 갚을 수 없기에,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주인은 그것을 다 탕감해 주었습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100데나리온은 남기고, 아니 반은 남기고, 반은 상환 절차를 통해서 30년 상환 원금과 <laughs> 이자를 받으면서 이렇게 받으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그겁니다. 여기서 빚졌다라는 표현이 바로 해야 할 일이라는 그 단어랑 동일한 단어인데, 그런데요, 또 다른 빚진 자신의 동료를 만나서 그 100데나리온 갚지 않았다고 감옥에 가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가 아니라 자기는 사랑받았으나 사랑받은 자답게 살아가지 못하고 내가 얼마나 사랑을 받았는지 전혀 알지 못하는, 마치 탕자의 집에서 그 집을 떠나본 둘째는 아버지의 사랑이, 아버지의 그 집이 얼마나 좋은지를 깨닫고 돌아왔다면, 그 집을 끝까지 지키고 있었던 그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집에 있으면서도 아버지를 한 번도 누리지 못하고 아버지가 행하시는 그 일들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내가 받은 사랑이 얼마인지조차 알지 못하는, 자기가 한 것만 정확하게 알고 있는 그런 악한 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전 안에 계십니까? 여러분, 그 길을 아버지 집을 향해서 나아가고 계십니까? 그날에 우리의 모든 여정을 마치고 아버지 집에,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했을 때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내가 한 거, 내가 주를 위해 헌신한 거, 내가 포기한 거, 내가 희생한 거, 내가 아직 받지 못한 빚, 이 것들이 전혀 떠오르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지, 얼마나 큰 빚을 나를 위해 탕감해 주셨는지 그것을 깨닫고 영원토록 태초로부터 영원에서 영원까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으신 그 아버지 하나님의 넘치는 그 복의 그 주심을 풍성하게 누리는 그 속에서 오늘 새생명 축제를 맞이하는 우리들의 마음속에도 여러분, 갑자기 이거를 사역으로 돌변해서 나는 너무 힘든데 열심히 해갖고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애씀보다, 여러분 이 과정 속에 정말 그 복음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함보다도 그런 생각은 안 나고, 그래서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얼마나 나에게 큰 사랑을 주셨는지, 그래서 어떤 희생과 어떤 포기를 해도 그 생각이 안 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위해서 당하셨던 수모와 주님이 나를 위해서 흘리신 피와 주님이 나를 위해서 행하고 계시는 현재적으로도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그 복을 풍성하게 알고 체험하고 누리는, 그래서 그 나눔이 인색하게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 폭포수처럼 흘러 들어오는 그 하나님의 그 복이 나를 채우고 나에게서 흘러 넘쳐서 이웃에게로 흘러가고 가족에게로 흘러가고 자녀에게로 또 열방으로 흘러갈 수 있는 창신교회. 우리 교회도 어려운데 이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너무나 누렸기에 이렇게 우리가 받은 이 부채의식, 이 빚졌다라는 게 해야 한다는 게 뭐예요? 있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가진 게 많아서 여유 있게 그 가진 자의 의무를 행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받은 사랑이 너무 크기에 갚을 수가 없기에 그 사랑을 이렇게라도 표현할 수 있어요. 그 사랑을 이렇게 내가 나눌 수 있어요. 이렇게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도 하나님의 그 주신 영적인 생명을 누리는 그 성장의 삶, 더 풍성하게 누려가는 삶이 되시기를. 그래서 여정 중에서도 찬양하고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 섰을 때 그때의 찬양은요, 끊임없는 찬양입니다. 그 영원한 찬양이 우리의 중심으로부터 흘러나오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